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아들을 보내셨을까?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만드신 분이 스스로 피고석에 앉으셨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구조대원이요. 그 차가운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그 사람이 겪고 있는 그 죽음의 공포를 함께 느끼며 그를 끌어안고 나와야 구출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분은 율법 아래에서 태어나 평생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시고 마지막에는 저주의 죽음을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복음인 것이에요. 내가 내려가서 너희를 구원해 주마 라고 하시는 것, 이게 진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바로 그분이 우리를 건지시기 위하여 세상 속에 저주 아래 다이빙하신 그 놀라운 사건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